질염이 걸리는 1순위로는 의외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재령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질염에는 아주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세균성 질염, 두 번째 칸디다성 질염, 세 번째 트리코모나스 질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세균성 질염은 면역이 떨어져 있거나 관계 후에 그리고 생리 후에 많이 지쳐 있을 때, 피곤할 때, 이럴 때 냉이 이제 많이 생길 수가 있죠. 분비물이 생기면서 생선 비린내 같은 냄새가 좀 날 수가 있어요. 가드넬라라는 균이 있어서 이제 세균성 질염을 유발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균성 질염은 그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칸디다성 질염이에요. 이것도 세균성 질염하고 마찬가지로 피로도, 불면, 피곤하게 되면 당이 많이 땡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당을 많이 섭취한다거나 이럴 때 우리 몸 안에 곰팡이가 생겨요. 근데 질에도 곰팡이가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칸디다성 질염이라고 말을 하고, 그럴 경우에는 하얀 치즈 같은 분비물이 나온다라고 보통 표현들을 하세요. 가렵고 화끈화끈거리고 치즈 같은 분비물이 나온다. 그럴 때는 우리가 칸디다성 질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트리코모나스 질염이 있는데, 트리코모나스 질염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면역 저하로 생기는 건 아니고요. 이런 경우에는 성관계로 인해서 상대 파트너에서 옮겨오는 성병에 의한 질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성관계에 의해서 트리코모나스가 질 안으로 들어와서 냄새나는 분비물과 질염을 일으키고 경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꼭 파트너와 같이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흔하게 말하는 질염은 보통 세균성 질염이나 칸디다성 질염을 말하는 거고, 면역이 떨어져 있거나 수면 부족이라든가 식습관이라든가 생활습관 이런 거로 인해서 우리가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트리코모나스 같은 경우에는 성관계로 인해서 트리코모나스가 옮겨오면서 생기는 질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질염을 야기하는 다섯 가지 중에서 다섯 번째 순위로는 과다한 질세정제 사용인데요. 매일매일 외음부는 질세정제로 세척을 해야 돼요. 그런데 과도하게 질 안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질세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로 인해서 질벽을 상처를 내게 되고 질염을 더 야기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과도한 질세정으로 인해서 질 안의 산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더욱 산성화시킨다거나 pH를 낮추는 경우에는 질염이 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1, 2회 정도 외음부를 가볍게 이렇게 하는 정도만 사용하는 게 좋다.
질 세정제를 사용하실 때는 외음부는 매일 저녁 세정제로 씻으시고 드라이로 좀 건조하게 하시는 것은 꼭 권해드리고요. 다만 질 안에 분비물이 있을 때는 가끔씩 질 세정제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매일매일 과도하게 질 안쪽까지 사용하시는 거는 절대 금합니다. 질염이 걸리는 하순위는 꽉 끼는 속옷이나 레깅스 같은 옷을 입을 때 질염이 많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인 경우에 질염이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꽉 끼는 옷을 입으셔야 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귀가하셔서 세정제로 외음부를 깨끗이 씻으시고 드라이기로 말리고 저녁에는 편한 옷으로 체인지해서 관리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런 이유는 특히 속옷 중에서는 나일론으로 된 속옷들을 장기적으로 꽉 끼게 입다 보면은 통풍이 잘 안 되고 외음부가 습해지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흡수력도 떨어지고 특히 칸디다염이 잘 걸릴 수가 있어요. 질염이 걸리는 3순위는 땀으로 많이 젖어 있거나 운동을 한 후에 그 젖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계속 유지될 경우에 굉장히 습하게 되죠. 사실 습한 것이 곰팡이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이 되거든요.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데 그로 인해서 칸디다성 질염이 재발하기가 쉽습니다. 늘 운동 후에 샤워 후에 외음부를 조금 드라이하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질염이 걸리는 2순위는 항문을 닦는 방향에 의해서 질염이나 방광염이 걸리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앞에서부터 뒤로 닦을 때는 걸리는 율이 좀 적은데 뒤에서부터 앞으로 닦을 경우 항문 주위에는 지저분한 균들이 많이 상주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깨끗한 질이나 방광으로 들어왔을 때 방광염이나 질염을 굉장히 야기하거든요. 이제는 앞에서부터 뒤로 닦는 습관을 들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질염이 걸리는 1순위로는 의외로 민간요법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소금이나 식초, 요구르트 같은 거를 타서 좌욕이나 질 세정을 하면 그로 인해서 질안이 많이 망가지고 폐하가 망가지면서 질염이 걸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그런 방법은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질 점막이랑 방광 쪽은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절대 외부적으로 손을 넣거나 이물질을 넣거나 외부의 어떤 다른 물질들을 넣어서 뭔가를 세척한다거나 이런 행위들은 절대 하지 않으실 거를 꼭 권해드립니다. 그 외에 주의해야 될 점들은 생리를 할 때 우리가 생리대를 사용하는 거로만으로도 외음부염이나 칸디다성 질염이나 세균성 질염이 많이 생기긴 해요. 그런데 그 외에 평소에 팬티라이너를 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작은 성분이나 보푸라기들이나 이런 것들이 질 안으로 들어가서 또 방광으로 들어가서 방광염이나 질염을 야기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장기적으로 팬티라이너를 하는 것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분비물이 많으신 분들은 산부인과에 오셔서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게 일단 첫 번째고, 시간이 조금 안 되셔서 관리를 하셔야 된다 하면은 면 팬티를 좀 자주 갈아입으시는 거로 추천해 드립니다. 필요에 의해서 탐폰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장기적으로 탐폰을 쓰시게 되면 안쪽에 혐기성 균들이 많이 생기게 돼서 질염을 굉장히 자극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탐폰도 오래 쓰는 것을 절대 권유하지 않습니다.
질염은 우리가 면역이 떨어졌을 때 세균성 질염이나 칸디다성 질염이 많이 생깁니다. 성병균이 생기거나 여드름을 치료한다거나 여러 가지 항생제를 복용하게 되면 항생제로 인해서 우리 면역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로 인해서 칸디다성 질염이나 세균성 질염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소음순이 비대한 경우에는 질 앞쪽을 다 막아버리고 통풍이 되지 않게끔 하고, 그럴 경우에는 질염이 훨씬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소음순이 비대하신 분들은 꼭 산부인과를 방문하셔가지고 대음순과 적절하게 맞는 사이즈로 줄이는 그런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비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정에서 하는 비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외부에 나가서 비데를 사용하신다거나 청결하지 않은 비데를 피하셔야 합니다. 질염이 자주 걸린다는 거는 지금 상태가 면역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세균성 질염이나 칸디다 질염이 자주 걸리는 분들은 급성으로 왔을 때는 꼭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하면 골반염까지도 갈 수 있고 방광염이 심하게 걸릴 수도 있고, 이게 습관화가 되면 전체적인 면역 관리가 힘들어지거든요. 질염이나 칸디다가 걸렸을 때는 자기 몸 컨디션이 어떤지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성관계를 통한 성병에 걸렸을 경우에 골반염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질염이 심하게 걸리신 분들을 보면 성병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단순 내가 질염이겠지 해서 방치를 하면 골반염으로까지 진행될 수가 있고 나중에 난임이 될 수도 있고 이로 인해서 불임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질염인 것 같지만 무조건 방치하시면 안 되고 자주 걸릴 때는 꼭 산부인과에 오셔서 그 원인을 파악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질염의 최악의 원인에 대해서 저희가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 질염이 걸렸을 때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해야 되는지 건강한 질케어를 하도록 노력해봐요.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김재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